티쿤은 최강의 일본향 물류 서비스를 바탕으로 판매점의 일본 진출을 지원합니다. 티쿤 일본향 물류는 일 킬로그램에 약 칠천 원입니다. 일 킬로그램당 이만 오천오백 원인 우체국 이엠에스 같은 특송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판매사가 티쿤 물류센터까지 상품을 발송하면 일본 고객까지는 티쿤이 배송합니다. 배송 시간도 하루에서 이틀 정도로 매우 빠릅니다. 티쿤 물류가 이렇게 저렴한 것은 티쿤에서 일본으로 일 년에 이백칠십억 원 상당의 상품을 보내고 있고 일본의 법인이 있어서 현지 최대 물류사인 사가와 특송과 계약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사가와와 거래 이력이 십오 년 이상이라는 점도 물류비를 저렴하게 유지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비투씨 개인 역직구 방식으로 해외 진출을 지원하는 카페이십사, 쇼피파이와는 다르게 티쿤은 일본의 법인이 있기 때문에 정식 수출 방식도 지원합니다. 판매사가 특송사나 결제사와 직접 계약할 필요 없이 저렴한 티쿤 물류와 현지 피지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현지의 법인이 있어야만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들이 많습니다. 티쿤 판매점은 아마존, 라쿠텐 같은 오픈마켓이 아닌 독립점 자사몰로 일본에 판매합니다. 독립점은 오픈마켓 입점과 다르게 구글, 야후, 에스엔에스 등 다양한 마케팅 채널을 활용하기 쉽고 브랜딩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객 디비를 직접 관리하며 타겟 마케팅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티쿤은 현지화 독립점 방식으로 판매점이 일본에 진출하도록 지원해서 확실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해외 직판 티쿤 판매점 총 칠십 개 중 연매출 오억 원 이상 판매점은 스물한 개입니다. 이천이십 년 대비 연매출 오억 이상 판매점은 열일곱 개 점에서 스물한 개 점으로 네 개나 늘었습니다. 그중 일곱 개 판매점은 십억 이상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저렴한 물류비, 최강의 현지화, 십수년의 해외 직판 노하우를 바탕으로 여러분의 일본 진출을 지원합니다.